이 사실 우리 사는 것도 바쁜데 아, 죽음 문제를 꼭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될까 하는 생각을 할 건데, 아, 그것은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실은 삶과 죽음의 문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 철학적으로도 깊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또 종교적으로 의미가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한번 일생에 한 번쯤은 진지하게 삶과 죽음의 문제를 생각해 볼 겁니다. 그게 하나고, 두 번째는 사실은 죽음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거나 그런 체험을 했거나 또 체험에 가까웠던 사람의 생활 태도가 완전히 달라지게 됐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사람과. 그래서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한다면 그 우리가 유물론인데, 아까 구십오 퍼센트의 의사들이 사후세계라는 걸 없다고 생각한다고 그랬습니다. 유물론인데 지금은 대개 뉴턴 역학이 나온 이후로 그 유물론이 성행했던 건 아닌데, 점점 가다 보니까 물리학이 정교하게 모든 것을 사실 신의 도움 없이 우주에 관해서 설명을 하고, 또 그 다음에 나중에 찰스 다윈이 나와가지고 진화론까지 나오다 보니까 십구 세기 이후로 과학계에 팽배한 것은 유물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많은 사람들이 아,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을 하는데, 죽음으로 끝난다고 생각한다면 그렇지 않은 사람과 생활 자세가 달라질 것은 당연하죠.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본능적으로 산다는 것은 오감을 만족시키는 것이, 눈으로 보는 게 즐겁고 귀로 듣는 것이 즐겁고 좋은 걸 맛보고 내가 권력을 잡고 돈도 많고 행복에 살다가 죽으면 끝. 이러면 누구나 그렇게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은 결국은 그 아프리카의 그 생태계, 야생의 생태계를 보면은 거기 보면은 동물이나 사람이나 오욕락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권력을 잡고, 어, 모든 걸 차지한다는 것은 똑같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아, 죽음으로 끝난다고 생각하면 동물적 삶과 같아지니까 결국은 사실 나 죽은다면 모든 것이 끝난다면 나의 그 윤리 문제는 속일 수만 있다면, 내가 들키지만 않는다면, 내가 완전 범죄만 가능하다면 뭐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나무랄 명분이나 이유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사실은 나의 삶이라는 것은 지금은 내가 이렇게 살고 있지만은 결국 내가 한 모든 일은 결국 다 나한테 돌아오고 내 책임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 삶의 자세가 달라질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체험을 우리 한번 들어보기로 하죠.
여기로 보면은 그 임사체험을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 퍼센트의 사람이 해당하겠네요. 근데 사실은 그 오 퍼센트의 사람 말고도 죽음으로 끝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실제로 죽음에 대해서 다른 학, 학생들이나 환자들이 진지하게 생각한다면은 그 사람들의 생활 자세가 달라진다는 것은 그 구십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도 인정하게 됩니다. 여기만 대도 삶에 대해서 보다 관용적이거나 포용적인 태도를 취하게 되고 또 많은 경우 정신적인 안정을 얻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임사체험자들이라는 것은 뭐냐면 거의 죽었다가 이제 살아난 사람이거나 의학적으로 죽었다 판정을 내렸다 받았는데 어떻게 하다가 깨어난 사람들이 말인데, 이 사람들은 하나같이 지나간 삶을 주마등처럼 회고하는 경험을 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게 사실인지 거짓인지는, 아니, 착각인지는 나중에 과학적으로 밝혀야 될 일이지만 어쨌든 본인은 죽었다고 판정을 받았는데 깨어나는 말은, 아, 내가 과거에 있었던 모든 것을 순식간에 다 회고했다. 그건 마치 뭐를 연상시키냐면은 우리가 어, 어렸을 때 들었던 염라대왕 앞에 가면 면경을 탁 들이대면 나의 과거 삶이 다 한순간 나타났다고 한 말이 있는데, 그거는 그냥 지연의 이 얘기니까 그런가 보다 우리 하겠지만 실제로 임사체험을 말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신의 그 삶이 내가 잊었던 과거까지 순식간에 다 떠올라갖고 내 눈에 보인다면 그 삶의 자세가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임사체험에 근접했던 사람들, 그러니까 정말 죽었다가 판정을 받았던 사람뿐만 아니라 거의 죽음 가까이 이르렀던 사람의 한 체험을 실제로 한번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잘 아는 도스토옙스키인데, 도스토옙스키는 스물여덟 살에 여기에 그 제정 러시아 그 농노들의 처지를 그 옹호하는, 또 그리고 그 사람들이 비참하다는 글을 썼기 때문에 아, 그 러시아 차르의 비밀경찰 장교한테 붙잡혀서 사형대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체포된 해 십이월 이십이일 죄수들은 광장으로 끌려가서 사형대에 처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 도스토옙스키는 무신론자라 그럽니다. 그런데 이제 그 러시아 정교회니까 아, 러시아 종교의 사제가 와서 죄수들 앞에 이제 여기 십자가 입을 맞추고 회개하는 절차를 이제 한 다음에 앞에 세 명은 사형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스토옙스키가 처형될 차례가 됐는데 갑자기 북소리가 들리고 사형이 집행돼서 도스토옙스키는 시베리아 감옥으로 이제 이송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도스토옙스키가 자기가 그 회, 저기 고백한 건데, 바로 그 총이 이제 좀 있다면, 있으면 나한테 총을 쏠 거다 하는 생각을 한 그 순간 영적으로 각성해가지고 감옥으로 돌아오자마자 자기 형한테 편지를 썼습니다. 죽음에 직면했기 때문에 나는 삶의 의욕을 새롭게 얻었다고 쓰고, 그때 불현듯 황홀한 깨달음에 휩싸이면서 삶 자체가 가장 기쁨이고 우리는 각자 매 순간을 영원한 행복으로 만들 힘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다는 찬란한 진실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든지 굉장히 괴롭고 그 힘든 시기를 보낼 수 있지만은 사실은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우리한테 갖고 있다는 것을 그 사형대 섰을 동안에 깨달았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건 굉장히 부처님이나 예수 같은 사람이 하는 말이죠. 원수를 사랑하다, 용서하고 용서받고 싶은 욕구를 느꼈다. 그러고 이제 인품이 달라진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죽음에 직면한 도스토옙스키는 무조건의 사랑과 용서로 타인을 보듬는 일이 인간의 가장 큰 미덕이라 그러면서 자기 아내한테 그 몇 년 뒤에 또 편지를 쓰는 겁니다. 사실은 내 기억에 그날처럼 행복했던 때는 없었어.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내 순간에 가장 행복을 느꼈던 때가 바로 사형됐었던 그 순간이라고 하고서, 이제 이 죽음에 직면해서 깨달음 얻고 삶의 자세가 바뀐 사람은 도스토옙스키만 아닙니다. 누가 있냐면은 유명한 사람이 칼융이죠. 칼융은 뭐 아주 어, 프로이드하고 그, 그 쌍벽을 이룰 만큼 유명한 심리학자인데, 이 사람은 천구백사십사 년 골정살을 입고 심장마비가 왔을 때 바로 임사체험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말을 썼어요. 이, 요건 그대로 쓴 건데 꼭 저 염라대왕 앞에 붙이는 명경 같은 말을 하는 줄 알 겁니다. 이건 어디 쓰냐면 제가 여기다가 쓰질 않았는데, 아, 이분이 쓴 책 메모리, 아, 그 다음에 그 Dreams and Reflection이라는 제목의 책인데 우리나라 번역은 되지 않습니다. 어, 제 기억에 의하면 그 책에 어, 이백구십일 페이지에 나온 글인데, 그것은 마치 내가 지금껏 경험하게 했거나 했던 모든 것, 나를 중심으로 일어났던 모든 것들을 내가 지니고 다니는 것 같았다. 그것은 나와 함께 있었고 내가 그것이다. 이게 말을 좀 어렵게 썼는데 그 다음 말에 보면 쉽습니다. 나는 내 역사로 구성되었다고 확실하게 느꼈다. 나는 일어난 모든 것이 집합체다. 그러니까 순식간에 아, 그러니까 자기 일생 동안 이 사람이 칠십오 년생이니까 이십오 년이라면 예순아홉 살 동안 육십구 년 동안에 일어났던 일이 순식간에 다 눈앞에 보인다는 거죠. 그건 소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어떤 경험을 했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근데 임사체험뿐만 아니라 죽음을 앞둔 환자는 가끔 이상한 꿈을 꾸기도 하고, 때로는 어, 임종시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보통 사람이 생각할 때는 환상처럼 그 다음에 헛것을 우리가 이제 본다고 할 때 헛것을 보면서 어떤 경험을 하게 돼요. 그때 이것도 또 요즘은, 아, 그전에는 의학계에서 이걸 다 무시했는데 요즘은 진지하게 연구하는 이제 의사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 이 얘기를 들으면 죽은 사람과 만나는 거, 또는 사랑하는 사람이 기다리는 장면이라든지 마무리하지 못한 일에 대해서 어떤 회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죽음을 이제 뭐 내일이나 일주일 뒤에 죽을 사람들이 이런 일을 경험하는 거죠. 그래 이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여기 이 내용을 관통한 주제는 이미 베풀었거나 베푸지 못한 사랑, 화해, 용서이고, 꿈 속에서 환자들은 자신들이 좋은 부모, 좋은 자식, 좋은 직업이 있음을 재확인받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면 결국은 누구나 한 번쯤 삶과 죽음에 대해서 또 진지하게 생각하게 마련이고, 아, 이게 죽음이라는 걸 간단하게 생각할 수 없겠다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과연 죽음이라는 게 뭔지. 아, 지금은 유물론이 팽팽해서 아, 다 죽으면 끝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긴 하지만, 과연 그런지 과학적으로 그 판단을 해봐야 하고, 그리고 과연 그런 판정을 의사들한테만 맡겨도 되는 건지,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사후세계를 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했습니다. 어, 뭐 옛날 이집트 사자, 아, 에집, 지금도 그 교보문고에 가면 살 수 있습니다. 에집트에서 발간한 사자에서, 그 다음 티베트 사자에서는 그 불교 서적으로도 유명한 거인데, 어쨌든 우리 주변 사람들 중에서도 제 경우에도 어, 저한테 임사체험을 말하는 사람들이 몇 명 있었습니다. 그, 어, 교통사고나 등산 중에 사고를 당하고서 유체이탈이나 사후세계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사람들이 말을 우리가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이건 누가 해야 되면은 의사가 확인해야 되죠. 그래서 그 현대의 과학자들은 대부분 여러 가지 증거를 통해 가지고 인간의 마음은 정신이나 두뇌의 활동에서 오는 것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 두뇌에서 온다는 말은 유물론이죠. 그래서 대체 과학자들은 유물론을 지지하는데, 그 사람들의 주장은 뭐냐면 두뇌 없이 어떻게 뭘 기억하고 체험할 수 있는가? 두뇌가 없으면 그걸 끝이지. 이게 바로 그 사람들의 그 구십오 퍼센트 그 전문가들의 의견인 겁니다. 그런데 유물론이 대세임에도 불구하고 사후세계에 대해서 보고가 끝나질 않아요. 그리고 일반적 앙케이트 조사에 보면 갤럽 조사인데 이거는 어, 천구백팔십이 년 조사에 보면 미국 국민은 팔백만 명이 임사체험을 했다고 보고, 어, 구십오 년에는 어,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숫자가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어나죠. 오십 퍼센트 정도는, 그러니까 천삼백만이 넘는 것으로 되고, 그다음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는, 어, 임사체험 같은 것에 대해서 학자들이 관심을 갖고 조사를 아, 어, 하기 시작해가지고, 어, 전북대학교 명예교수 이승채 교수의 연구 논문에 의하면은, 아, 미국에 있는 그 조사 인구의 한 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정도가 임사체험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우리나라 의사들은, 아, 숫자가 그 미국만큼 많지 않기 때문에, 아, 우리나라의 통계는 빠져 있고 주로 미국이나 유럽 통계만이 어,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팔십이 년에 똑같이, 어, 윤회에 대해서 갤럽에서 조사를 했더니 미국인이 이십삼 퍼센트가 윤회를 믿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윤회를 믿는 정신과의 의사의 수는 또 임사체험을 통해서 사후세계를 말하는 사람들의, 어, 말을 지지하는 사람보다 숫자가 더 줄어듭니다. 그래서 캐나다 대학의 정신과 의사인 조엘 휘튼 교수에 의하면 동료 정신과 의사들 가운데 아, 그 윤회를 믿는 사람은 한 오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통계를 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할 수 없지만 대충 그래도 굉장히 이게 저 개방적인 사회이기 때문에 캐나다나 미국 같은 나라는 개방적인 사회이기 때문에 아, 이 정도라면은 대개 아, 구십오 퍼센트와 구십오 대 오로 아, 사후세계를 인정하는 전문가와 그 아니 부정하는 전문가와 인정하는 전문가가 구십오 대 오 정도 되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여기에 그 엘리자베스 퀴블러로스라는 분이 있는데 이 사람은 정신과 의사입니다. 정신과 의사인데 그 미국 여성 명예전당에 그 이름이 올라 있고 이십 세기를 움직이는 백 대 인물에 꼽힐 정도의 굉장히 뛰어난 사람인데, 이 사람은 주로 다른 의미에서 죽어가는 환자를 접하고 그 사람을 아, 편안하게 죽게 이끌어주고 도와주는 일을 한 사람으로서 죽음의 연구를 많이 한 사람인데, 이 사람 스스로가 임사체험을 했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유체일탈도 경험하고, 그러니까 환자들뿐만 아니라 자기 스스로 경험해가지고 이런 말까지 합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임사체험에 대해서 뭐 사후세계가 존재한다든지 이런 말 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반대하는 구십오 퍼센트의 전문가들도 자기들도 죽어보면 똑같은 체험을 할 테니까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이 말한 바에 의하면은 이 사람이 사후생이라는 책을 써가지고 우리나라 말로 번역됐는데 그 책 구십이 페이지, 근데 이것도 판도 초판과 이 판, 삼 판이 달라서 페이지가 조금 달라지긴 하는데 어, 대개 구십일 년 전만 하더라도 한 이만 오천 건 정도가 의학계의 임사체험이 보고됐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삼십 년 더 지났으니까 훨씬 많겠죠. 그리고 또 칠십오 년 이후에 뭐 굉장히 그 임사체험에 대한 관심이 많았으니까 지금은 제 생각에 이거 두 배 이상은 훨씬 넘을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윤회에 관해서 학계에 보고된 연구 자료의 건수도 어, 최면 퇴행을 포함하면은 임사체험의 수와 비교할 만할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학자들의 연구 동향이 제가 말씀드렸는데, 아, 여기에 뭐 칼 융이라든지 샤론 스톤, 엘리자베스 퀴블러로스, 그 다음에 영국의 거물급 어, 분석 철학자들 무신론자인 알프레트 에이어경은, 이 사람은 유물론자로서 뭐 사후세계에서 믿지 않았다가 자기가 임사체험을 한 다음에 아, 그게 내 저 유물론에 대한 나의 믿음이 약해졌다 이렇게 말을 썼, 쓸 정도로 이제 그 임사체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학자들 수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임사체험이나 윤회에 관한 보고를 자주 접하거나 의사 자신이 직접 임사체험을 하는 경우라면은 당연히 과학자들 중에는 두뇌 상태가 그대로 마음 상태라는 그런 과학적 믿음에서 벗어나서 아, 그게 아니다 생각하고 사후세계나 유체이탈을 연구하는 학자는 생기게 마련입니다.